오늘 바람이 강하긴 했지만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내일도 낮 기온 오늘과 비슷하겠고요. 내륙을 중심으로는 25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아서 조금 덥겠습니다. 다만 내일 전국이 차차 흐려지면서 제주도에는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밤 사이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고요. 또 오전까지는 중부지방과 전라 서해안, 경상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어 시설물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제주도에 밤부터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는 밤사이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으니 미리 시설물 점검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아침 최저기온 8도에서 19도 분포를 보이겠고 낮 최고기온 28도까지 오르면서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으니 얇은 겉옷 하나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강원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강풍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내일 오전까지는 바람도 강하게 부는 곳이 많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이 잦을 전망이어서 우산을 준비해주는 것이 좋겠는데요. 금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요. 주말인 토요일에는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일요일에는 중부지방과 전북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시 월요일에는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예상되고요. 화요일에는 맑아지면서 낮 기온 회복하겠지만 중부지방과 전북에는 오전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요즘 코로나19로 고생하는 의료진들의 신체 부위 사진이 온라인상에서 큰 관심을 끌고 있죠. 의료진들이 마스크와 장갑을 벗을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